안녕하세요. 헵번TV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3주 전에 삽목했던 휴케라 뿌리가 내렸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지난 영상을 잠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3주 전에 삽목한 아이인데요. 오늘 그 뿌리가 잘 내렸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굉장히 많은 꽃을 보여주었던 휴케라인데요. 꽃이 지고 나서 세력이 굉장히 약해지고 있었어요. 그래서 그 가지 하나하나를 분리해서 적당한 길이로 자른 다음 삽목해 준 아이들이거든요. 그 아이들 뿌리가 잘 내렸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시기는 한 3주 지난 시기이거든요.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금 뿌리가 잘 내렸다고 확신이 드는 이유는 지금 여기 보시면 요 새 잎을 올렸거든요. 요 새 잎이 뿌리가 내렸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. 지금 삽목했을 때 남아있는 이 잎들은 이제 사그라들 거고요. 다시 이렇게 나오는 이 싹들이 내년을 책임질 아이들입니다. 뿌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요 하얗게 나온 뿌리 보이시나요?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습니다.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습니다. 이제 이 아이들을 각각의 화분에 심어줄 겁니다. 그래서 내년 봄에 다시 화단에 심어줄 겁니다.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